속보입니다. 육백십이 년 음력 칠월 이십사일 오늘 고구려 장군 을지문덕이 수나라 침공군을 살수에서 전멸시켰습니다. 이 전투는 수나라 문제 삼십만 대군 중 대부분이 전사한 역사적 대승으로 기록될 것이며 이번 침공은 사실상 완전한 실패로 돌아갔습니다. 현장에 있는 연계소리 리포터 연결하겠습니다.
이곳은 전투가 벌어진 살수 강변입니다. 오늘 정오쯤 고구려군은 철수하던 수나라 군을 강가로 유인한 뒤 양측 산비탈에서 기습 공격을 감행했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은 버려진 갑옷, 떠내려가는 군기, 그리고 강을 건너다 익사한 수나라 병사들의 잔해입니다. 여기는 마치 전장이 아닌 처형장이었습니다.
수나라 장수와 어렵게 인터뷰를 하였습니다.
我们奉明朝皇帝的命令向平壤进军，乙支文德不断引诱我们，然后又撤退，让我们精疲力尽。我们退休的那天晚上，剑和石头从四面八方飞来，杂乱无章的桥塌了，士兵们惊慌失措，跳入水中。
전투 전 을지문덕은 수나라 장수 우중문에게 이 시를 보냈다고 전해집니다. 이 시는 적장의 사기를 꺾고 최종 철수를 유도하는 결정적 역할을 했습니다. 삼십만의 대군, 그 거대한 발걸음은 오늘 고구려의 강 앞에서 멈췄습니다. 이 승리는 단순한 전쟁의 결과를 넘어서 전략, 인내, 판단력의 승리로 기억될 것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을 함께 만들어주세요.